음.
나 근데 나 되게 깔끔하게
오픈!
가장, 오,
다녀서.
오!
뭐야.
오! 바로 눈에 띄는.
처음부터
파일, 파일?
와, 이거.
어? 아니, 오늘 친구들이 가서 먹으라고 준 건데 제가 사실 안 먹어.
끄적끄적아.
잠시만요. 저 이거 카메라 끄고 저 이거 먼저 먹고 오겠습니다. 저희 먼저.
와, 파일이
생각보다 공부를 하시네요.
와, 대박.
공부를 하는구나.
안 하는데요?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아, 잠시만요. 이거 안 돼요.
왜, 왜, 보여줘, 보여줘.
안에 수행평가들이 있어서 조금 위험하다.
어?
제일 궁금한 파우치를 열어봤는데
이거 극 일부만 들고 다니는 거라.
오, 쿠션인가요?
네.
똑딱이 핀.
어, 이거 왜 안 뜯으셔?
저 원래 거울을 잘 안 써. 뜯을까요, 지금?
네, 뜯어주세요.
오.
따란!
깔끔.
깔쌈.
이거는 온갖 반짝이를 다 넣은 것 같은데요.
우와, 하이라이터.
그거는 선물 받은 건데 사실 잘 안 써요.
오, 굉장히 귀여워요. 오, 이거는 라카 립스틱이네요.
삼 종 브러쉬 세트가 있네요.
라카 립스틱.
어?
핸드크림이에요.
물.
<laughs> 한번 물감 한번,
이거 향 되게 좋아요.
응?
손에 발라요.
한번 발라보세요.
맛있는 냄새.
복숭아 냄새요.
<laughs> 이제 온갖 향수 냄새가.
인간 향수.
와, 되게,
오, 뭔가.
오,
되게 좋아요.
어.
파우더네요.
예쁜 척 해주세요. 광고 모델.
그리고 또, 오, 아, 제가 아까 보니까 똑딱이 핀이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두, 세 개가 있어요.
하나씩 꽂고 할까요?
어, 그럴까요?
그럴까요?
나 이렇게 하나. <laughs> 꽂은 거예요?
왜, 왜, 왜 화가 왜 난 거야, 도대체?
아.
<laughs> 왜 화가 왜 난 거야?
어?
빛이 있나요?
지갑.
어, 한번 공개해볼까요?
잠시만요.
안 돼, 잠시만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주시면 안 돼, 안 돼.
카드.
네.
어?
영수증 혹시 뭘 사?
와플 대학을 많이 가셨네요.
와플대학.
그럼 다섯 개 찍어요.
와플
<laughs>
와, 곧 졸업하시겠는데요?
맛있어요. 아, 맞아요.
네.
저 곧 졸업해요.
이거는 혹시
이건 뭐예요?
이게 이 곧 소개드릴 틴트에 있는 건데요. 예쁜 공주를 위해 언니가 착용해볼까요? <laughs>
굉장히 약간 미미공주 같은 느낌인가?
미미 공주 해드릴게요. 이렇게요.
어?
뭐
어?
어?
어디에 쓰셨는지 한번 봐볼까요?
이게 뭔지는 <laughs> 아마 다 먹는 걸걸요.
홈플러스. 아, 애슐리 홈플러스.
애슐리?
애슐리 제 생일날 갔어요. 저 얼마 전에 생일이었어요.
오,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와.
피디님도 며칠 전에 생일이셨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어, 아, 휴대폰.
어?
아, 휴대.
여기도 청포도 쓰레기.
이거 귀엽죠? 제가 디자인했어요.
어,
오.
오.
뭐야.
귀엽죠? 이건 저희 엄마랑 커플.
오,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 키링은 약간 이상하게 생긴.
제가 만든 제 자화상이에요. 제 자화 키링이에요.
저기
자화상이요?
자화, 저,
먹고 자고 짜고 논다.
아, 안 싸요. 저 요정이에요.
많이 아픈 친구이지 않나.
마지막. 곧 졸업하시는 축하드리고요.
와플을 좋아하는 친구다.